치킨 소맥. 아, 치킨이랑 소주. 아, 그렇게 한 잔 먹고 살려고. 막 잠, 잠을 못 자서 죽겠습니다. 아, 그래서 짜증나고.
조금 필요해?
어, 뭐 필요하면 먹어.
아, 난 필요해.
어, 또 그래. 다 보고 먹지. 한 잔 줄까? 한 잔 따라 볼래, 그러면?
음.
알았어, 먹어. 알았어, 드시오. 아, 막 자꾸 걸리적거리네, 이거. 네, 한 잔 먹어볼게요. 음, 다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윤슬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윤슬님. 아, 윤슬님, 어서오세요. 이필형님 방송에 계시는 분 오셨네요. 아, 어쩌다 감사합니다. 오늘 일찍 좀 시작을 했어요. 일찍 시작, 일찍. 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해요. 아, 윤슬님, 이필형님 방송에서 만난 분인데요. 엄청 재밌는 분이라는데. 엄청 웃겨요. 배 잡았어, 배 잡았어. 엄청 웃기신 분이라. <laughs> 엄청 재밌는 분이라. 이필형님 방송에는 미남, 미녀들밖에 없고, 다 재밌는 분들밖에 없어요. 음, 저도 좀 그런 걸 좀 배워야 되는데, 어, 진짜 미남, 미녀, 어, 다 개그맨, 개그우먼들밖에 없습니다. 네. 오늘 좀 일찍 시작했습니다. 오늘, 어, 소맥에다가, 어, 치킨 먹습니다. 치킨. 치킨. 음, 아, 치킨. 치킨입니다. 소맥이 치킨입니다. 이 너무 멀리 있나? 술부터 한 잔 먹을게요. 음. 술 좀 안 먹을라 했더만은 스트레스 받아갖고, 와. 미남이라고요? 좀 억울하게 안 생겼어요? 좀 억울하게 생겼다 그러던데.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억울하게 생겼다 그러던데. 아이고, 젊고 미남이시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칭찬 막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제 방에 와주신 것만 자체로도 감사한데, 와, 젊고 미남이래. 와, 어떻게 들어요? 아, 모르겠어요. 제가 얼마 전에 이 가발 쓰고 방송하기 전에요, 술방 하고 있는데 혼자 야외 딱 가가는데 갑자기 저보고 방장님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다고 하더라고. 억울하게 생기고 뭔가 하면 혼자 계다가 아 그래요? 하면서 아 그런, 그런가 봐요 하고 넘어갔는데 억울하게 생겼다고 내가 한번 들었어. 닉네임이 기억이 안 나요. 어, 한 잔 마실게요. 민솔님 고맙습니다. 오셔서 감사해요. 그래서 좀 뭐 솔직히 좀 충격을 좀 방금 받았어요. 그렇죠. 제가 좀 못생기긴 했는데 억울하게 생겼다 소리 내가 듣고 진짜 와, 좀 충격이었어.
<laughs> 윤슬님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윤슬님 식사는 하고 오셨어요? 진짜요. 고맙습니다. 음. 지금 얼굴을 필터를 했어요, 필터. 음. 필터를 해서 그래요, 윤슬님. 어, 지금 필터를 여자 필터 씌워놨거든요. 여자가 쏘니까 조금 보기 좀 괜찮으신 거예요. 미남이 오진 않아요. 음. 미남의 소리 또 처음 들어봐요, 유튜브 하면서. 음. 미남은 아니. 좀 억울하게 생겼다는 소리도 많이 들어봤고. 어. 오늘 댓글로, 음, 제 영상에 뭐 댓글 하나 남기셨거든요. 음. 이쁘게 생겼다 소리 들었습니다. 아, 나 이쁘게 생겼다 소리 듣고, 잘생겼다 소리 듣고, 억울하게 생겼다 소리 듣고, 아. 음. 유튜브 하면서 좋은 소리, 나쁜 소리 많이 듣긴 하네요. 음. 이쁘게 생겼대. 와, 이거 필터를 올리니까요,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대구 삽니다, 대구. 음, 중학교. 음. 대구 살아요, 대구. 대구에서 적어놨습니다, 대구. 이거 소금에 적어놨습니다. 대구 산다고. 대구 삽니다, 대구. 대구 소금. 음, 지금 소금에 이거. 이제, 여기다 대구 삽니다. 적어놔야 되겠어요. 대구 삽니다. 붙여놓고 다녀야 되겠어요. 아, 창원 사세요? 음. 아, 창원. 음. 윤슬님, 그 이필형님 방에서 억수로 웃기시던데, 그 개그, 그 좀 이제 코드를 좀 저한테 전수 좀 해주세요. 제가 이필형님 딱 좀 닮고 싶어가지고, 이것저것 막 맨날 가보고 있어요. 어, 제가 방송 안 하면은 아침에 눈 뜨면 있잖아요. 요즘 이필형님 방송하시나 들어가봐요. 음. 점심시간 되면 또 이필형님 방송 잠깐 들어가. 오전에 막 스트레스 받는 거를, 어, 이필형님 방송 보면은 막 개운하게 막 이렇게 막 있잖아요. 어, 없어져요. 그게 너무 좋아. 음. 너무 좋아요, 그게. 그리고 이제 제가 방송 안 할 때는 이필형님 방송 들어가서 또 하시나 안 하시나 보고 이제 채팅치고 하거든요. 어, 너무 좋아요. 어, 나 이필형님 너무 좋아. 큰일 났어. 어, 나 게이 될 것 같아요. 어떡합니까? 어, 나 게이 될 것 같아. 나 진짜 형님 너무 와서 게이 될 것, 게이 될 것 같아요. 큰일 났어요, 진짜.
그 공연 보고, 공연 가서 내 보고, 어, 내 반해봤어요. 내 형님한테 진짜로. 어, 성계님 어서오세요. 성계님 어서오세요. 야, 나 진짜, 어, 같은 남자가 봐도 진짜 잘생겼다. 사람 좋다. 어, 재밌다. 와, 같은 남자가 봐도 그렇더라고. 근데 여성분이 보면 어떻겠습니까, 윤슬님? 안 그래요? 어. 그래서 방에 그 사람이 많은 거래요. 어, 방에 사람이 많은 거야. 음. 어, 한잔 하시죠. 짠. 뭐, 얼굴에 뭐, 이왕 이해된 거, 뭐, 이피님 못 따라가지만은, 이제 방송하시는 거 좀 보고 따라하고, 어, 농담하고 장난치고 그러시잖아요. 그런 건 좀 따라 해봐야 되겠어요. 이피님 저번에 그, 어, 가발 쓰고 막 춤추고 하시더라고요. 이제 그거를 이제 아이디어를 보고, 아, 나도 가발을 사봐야 되겠다 싶어 가발을 샀어요. 음, 이벤트를 원래 이벤트하고 그만, 한 번만 딱 하고 이벤트 안 하려 했는데, 이게 은근히 또 호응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오면은 이래 한 번씩 쓰고 하고 있어요. 어. 밖에서 할 때는 이래 안 쓰고 집에서 쓰고 있어요. 다른 양념 먹나? 양념 먹나? 양념 다 먹으면 되나? 음. 아, 맞는다. 치킨, 치킨 맛나네요. 음. 성경이 식사하셨습니까? 음. 아, 진짜 돈 버는 게 쉬운 게 없네요. 아, 짜증. 줄까? 이거 줄까? 하나 줄까? 맥주 달라면 그래, 줄게. 돈 버는 게 쉬운 게 없어요. 아, 아, 일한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아, 주무셨구나. 음. 아이고, 우리 성경님 일이 없어. 어떡하지, 노. 형님, 혹시 태양광 설치하고 이런 걸 할 일 있으세요, 혹시? 해보시, 해보실 의향 있으세요? 음, 혹시 한번 여쭤보는 겁니다. 저희 회사에 태양광 설치를 외주를 주고 있거든요. 우리 설치팀을 지금 만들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분위기가 그래. 만들고 있는데, 내가 스트레스 받지 뭐. <clears throat> 도면 또 다 하고 해야 되니까 부담이지. 회사에서 자꾸 그걸 요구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걸 너무 많은 걸 요구해, 나한테. 회사에서. 근데 지금 어떡할까 싶어, 지금, 지금. 음. 딴 데 갈까 싶어. 돈 더 준다 하는데 갈까 싶기도 하고. 지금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아니, 이 회사 막말로 내 거면은 미래를 보고 한다지만은 제 회사가 아니잖아요. 어, 그만두면 끝이란 말입니다. 근데 이것저것 뭐 다 내한테 시키고 막 다 내, 내한테 막 해보니까 너무 부담인 거라. 몇 번을 얘기해도 안 돼. 이거 아니라고 얘기를 해도 안 돼. 그 오늘 막 회, 회사에서 회의하고 하는데요. 뭐 지금 지금 부장님하고 어, 뭐, 뭐 차장님하고 뭐 누구 너 누구 과장님하고 할 다 있나 몰라. 있어도 괜찮아. 예. 들어도 괜찮아. 근데 오늘 막 회의하는데 이전에 내가 뭐 하면은 말이 하기 싫은 거라 이제. 말해도 그, 그때뿐이라. 음. 다 말로 일하는 사람들, 다 말로. 어. 그래서 부장님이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회의하자 해갖고 본인 하려고 더 하고 싶은 말 얘기 안 하고. 나도 이제 안 하려고 이제. 해보니까 딴 것까지 다 내 일 되고 막 스트레스 받았어. 내 것도 말 못하고 있는데, 응? 딴 것까지 지원하고 있어요. 내 부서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얼마나 짜증나는지. 아, 진짜 씨발 짜증나다. 아유. 어, <clears throat> 새콤 있어요.
문제가 아닌데.
응, 깜짝이야, 새콤. 하여튼 뭐 돈, 돈 버는 게 쉽지 않네요. 응. 어, 하이님 어서오세요. 오늘 찍혔습니다. 음, 제가 회사를 잘 그만 때려치우거든요. 증거야, 증거야, 증거가 증인인데. 그래서 잘 때려치우는 거. 저 지금 고민 중이에요, 형님. 음. 아, 고민 중이에요, 진짜. 아, 이놈의 회사 건 느낌이 진짜, 씨. 오늘도 씨, 얼마나 많은 걸 요구하는지. 와, 내가 진짜 씨, 부담스러워 뒤집도 뒤집어서. 음, 하이님 식사하고 오셨어요? 음, 식사하고 오셨구나. 하인 앞에 있습니다, 하인 누나. 앞에 있어, 앞에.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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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톡 소리 들렸노? 아닌가?
안 되는데.
아니, 카톡 소리 들렸노?
운동줄?
진동, 어, 카톡 하면 진동 오는 것 같은데? 아니, 나 카톡 하면 진동 오는 줄 알았다. 잘못 들었는데 귀가 이상하게. 여기요. 이 년? 삼 년? 삼 년 차네, 삼 년 차. 삼 년 차입니다. 삼 년 차.
그리고 하인으로 확실한 건 뭐냐 하면은 사장이 회사 일을 알아야 돼요. 응. 사장이 회사 일을 알아야 돼요. 모르니까 회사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개판이야, 개판. 내가 뭐 잡아갈라 그래도 내 혼자 뒤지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 이제 나도 이제 안 하려고. 내만 죽겠어. 내가 잡아갈라, 회사를 좀 잡아갈라 해도 내만 죽겠어요. 음. 확실한 거는 회사 사장을 하려 그러면요, 업무를, 일을 할 줄 알아야 사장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사장을 하면 안 돼. 어, 진짜 회사 휘청휘청거리는 지금 막 미치겠다. 아유, 진짜 성질나서 소리 확 나간다. 고비야, 맞아. 고비, 고비. 뭐?
뭐.
뭐? 응, 넌 잘 나왔지, 뭐. 뭐, 술 말고. 뭐, 내 까다볼 거야. <clears throat> 응, 돈 잘 나왔어. 돈 잘 나오는데, 너무 많은 걸 요구해요. 음. 그래서 동종업계에 있는 형님한테 전화했더니 전화를 받으시는 바쁜가 봐요. 응, 이거 좀 하고, 형님 혹시 그쪽에 뭐, 사람 안 구하면 저번에 사람 구한다 하더라고. 내보고 오라 하더라고. 응. 진열아, 니 얼마 줄게. 원래 가더라고. 그래. 아, 형님 그래요? 아, 그런데 이 회사 지금 적응하고 있는데 생각해볼게 하면서 니 하는 일이 뭐고 하면 이거 일, 저 일, 저 일, 이 일하고 저 일하고 저 일하고 한다 하더만, 와씨, 일 그만만 하라 하더라. 사람 더 뽑아달라 하라 하면서 뭐 개발조 같이 하지. 음. 그렇게 생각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제가 회사 그래 애사심이 아직 있어요. 있는데 애사심 있었던 기라. 음. 애사심도 있고, 어, 하다가 안 되는 거 하니까 사람 한 번 뽑았어요. 근데 그 친구도 이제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돼서 잘하고 있어요. 어, 잘 따라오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데, 이게 사람이란 역량이 있잖아요. 힘들 거라. 그 하다가 가고 원래 그런 말 안 하거든요. 어제 가더라. 아, 어제만, 어제 가더라. 어. 차장님, 이거 좀 도와주시면 안 돼요? 하더라. 해달라고. 가 원래 그런 말 한 번도 안 했어요. 어. 몇 달 동안 하면서 그런 그런 말 안 했는데 그 말 하더라고. 나도 내가 하기 바쁜데. 그 뭐야, 나도 씨발 하는 거 일 조정해야지.
오자마자 실장님 뭐, 뭐 하길래 이게 급하 이것도 하래. 지금 하는 것도 급한데 이거 어떡합니까? 놔두래. 근데 이거 해놓잖아요. 지금은 밀려. 그럼 이거 또 내보고 하는데 언제 또, 또 물어본다니까. 그냥 갖고 왔는 거래요. 내가 보면 딴 거부터 한다고 이게 하라 시킨 대로 하는 건데. 근데 나는 이제 막, 이제 막 말 쓰기 싫어. 이제 뭐 회의한다 하면 하고, 애하고 자꾸 이거 할 일 하려고. 음. 괜히 내만 스트레스 받고, 내만 승질 나는 거예요, 그냥. 어. 어, 너무 짜증나는 거라. 똑같은 걸 또 몇 번을 물어보는지, 하루 몇 번씩 물어보는지. 와, 내가 그것도 있고, 막 하여튼 모르겠어, 지금. 내 고비입니다, 고비. 그러면서 사람 한 명 더 들고 온다 하는데, 좋습니다. 들고 좋아요. 난 진짜 좋아. 근데 월급이 막, 뭐, 백만 원 더 이상 차이 나. 아니요, 들고 온 사람 있어요. 백만